전방에 안내 지역입니다.
액체 상태로 되어 있는 모모에서는 대류 현상이 일어납니다. 이것은 더 뜨거운 액체를 위로 올라가게 하고 더 차가운 물질을 가라앉게 합니다.
외핵.
딩동댕.
예!
이것은 지구의 가장 바깥층입니다.
지각.
딩동댕. 지구는 우주에서 가장 밀도가 높은 행성입니다.
딩.
이는 철 대부분과 약간의 니켈로 이루어진 모모 덕분입니다. 밀도가 매우 높아서 온도가 6000도씨에 도달함에도 모모.
내핵.
딩동댕. 그럼 맨틀에 대해서 설명해 보십시오.
맨틀은 지각을 떠있게 만들고
음, 음,
지진이 일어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. 맨틀이 흔들리면 지각이 흔들리기 때문에 지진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
맞아요. 네네. 딩동댕. 지구의 내부의 열은